안녕하세요. 저녁에 주무시고 아침에 일어나시면 손가락 마디마디가 붓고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어 제가 뚜껑을 열어놨더니 이게 살짝 굳었네요. 어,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파라핀 속에다가 오 초 동안 담갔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꺼내시고 다시 파라핀 속에다가 오 초 동안 담갔다가 꺼내시고. 저는 안산 농수산물 대원수산에서 이십 년간 중도매인 음, 일을 하다가 지금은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시고 저리고 아파서 쌍둥이 아들들에게 대원수산을 물려주고 저는 지금 디비 손해 자동차 보험회사에 합격하고 취직했어요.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시고 저리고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파라핀 속에다가 오 초 동안 담갔다가 꺼냈다가 해주시고 오 초 말리시고. 자동차를 사게 되면 자동차 보험 꼭 의무적이죠. 그 다음에 또 필수적인 선택은 운전자 보험인 것 같아요. 자동차 보험, 운전자 보험 저에게 많이 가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안산 농수산물 센터의 대원수산의 중도매인 일을 이십 년간 하고 대원수산을 쌍둥이 아들에게 물려주고 어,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시고 저리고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파라핀 속에다가 오 초 동안 담갔다가 오 초 말리시고 해주시면 좋아요. 저녁에 주무시고 아침에 일어나시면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시고 저리고 아프신 분들 이렇게 파라핀 속에다가 오 초 동안 담갔다가 오 초 말리시고. 식당 일 하시는 분들, 손을 많이 사용해서 관절이 아프신 분들 파라핀 속에다가 오 초 동안 담갔다가 꺼냈다가 이렇게 반복해 주시고 다 굳으시면 손을 이렇게 돌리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시고 저리고 아프신 분들, 일하시느라고 병원에 가기 힘드신 분들 이렇게 파라핀 속에다가 오 초 동안 담갔다가 꺼냈다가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또 요것은 저희 남편이 취미로 기르는 꽃이에요. 엄청 많죠? 음. 저는 그 앞에서 파라핀 물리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안산농수산물센터에 이십 년간 중도매인 일을 하고 칼질도 이십 년간 하다 보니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시고 저리고 아파서 대원수산을 쌍둥이 아들에게 물려주고, 음, 저는 지금 디비손해보험 시험에 합격하고 일한 지 삼 개월이 넘었어요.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시고 저리고 아프신 분들 이렇게 파라핀 속에다가 오 초 동안 담갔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 빼시고 말리시고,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시고 저리고 아프신 분들 이렇게 파라핀 속에다가 오 초 동안 담갔다가 꺼냈다가 반복해 주시고, 손가락을 많이 사용해서 아프신 분들 병원에 가시기 시간이 없으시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집에서 파라핀 속에다가 오 초 동안 담갔다가 꺼냈다가 반복해 주시면 좋아요. 봄철에 지금 고추 모종 많이 하시는 분들도 밭일 하시다 보면 손이 거칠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도 집에 이렇게 오셔서 식사 끝내시고 텔레비 보실 때나 아니면 조금 힘들어서 쉬고 계실 때 이렇게 파라핀 속에다가 오 초 동안 담갔다가 꺼냈다가 반복해 주시면 좋아요. 저는 이거 한 지는 한 칠, 팔 년 돼요. 저도 손을 많이 사용하는 지-, 일을 하고 있, 있다 보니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시고 저리고 많이 아파서 이걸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요즘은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에 다 하시고 나면 이 손목을 돌리셔서 이렇게 다시 띄워주시고, 우리 아들들 대원수산 잘 이끌고 가고 있어서 기특하고 너무 대견해요. 아들들 고마워요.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시고 저리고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파라핀 속에다가 오 초 동안 담갔다가 꺼냈다가 반복해 주세요. 이것만 보니까 심심하시죠? 이 꽃들도 조금 제가 구경시켜 드릴게요. 저희 남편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못하게 말리기도 했지만 안 되더라고요. 취미생활이라고 뭐 하고 있어서 지금은 너무 예쁘고 좋아요. 저도 많이 힐링되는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아이고, 이렇게 하시고 이제 뚜껑을 닫아 놓으시면 또 저녁에 오셔서 일하고 오셔서 또 하셔도 되고, 아침에 주무시고 일어나셔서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시고 저릴 때 이렇게 하셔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 또 만나요.